쉽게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친구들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사실.
음,
네가 한 달 동안 혹은 두세 달 동안 세 가지만 먹으면 된다.
세 가지.
세 가지.
이거 저도 궁금한데요.
궁금하시죠? 첫째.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있는 운동하는 약사 이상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저희 남녀노소 누구나 궁금해할 수 있는 이제 다이어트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다이어트 좋죠. 제가 제일 먼저 준비한 거는 다이어트가 무엇인가?
다이어트가 무엇인가
무엇인가? 그리고 이거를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 부분만큼은 먼저 좀 기본적으로 짚고 한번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다를 준비했습니다.
알고, 음, 음, 어, 좋네요. 다이어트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시작을 해야지만 훨씬 더 좋을 거다.
그렇죠. 일단 비만은 질병이에요. 근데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왜냐하면 WHO에서 이미 97년도에 비만을 질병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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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만으로 인해서 나오는 수많은 성인병들이 있죠. 워낙에 이 비만이 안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니까 짚고 가고요. 2004년부터 그래서 WHO에서 비만과의 전쟁을 선포를 했어요.
네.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전쟁이 이미 되고 있었던 겁니다.
살과의 전쟁.
이미 전쟁을 하고 계셨어요, 2004년부터.
네, 네.
자, 일단 그리고 이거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하는 말, 다이어트는 어렵다는 것을 항상 다이어트는 어렵다는 걸 항상 미리 먼저 말씀드려야 됩니다.
음. 다이어트는 쉬운 게 아니다. 아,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쉬운 다이어트가 있냐?
음, 음.
대표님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요. 저희 회원들도 저한테 와서 어떻게 하면 좀 빨리 쉽게 할 수 있냐 많이 물어봅니다.
쉬운 다이어트 있냐?
네.
있습니까?
제 경험상으로는 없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리는 사실 간단한 거잖아요.
힘듭니다. 네.
근데 그래서 제가 앞서서 들어가기 앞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쉽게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친구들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사실.
음, 음.
네가 한 달 동안 혹은 두세 달 동안 세 가지만 먹으면 된다.
세 가지.
세 가지.
이거 저도 궁금한데요.
궁금하시죠? 첫째, 아침.
네. 첫째, 아침.
둘째, 점심.
네. 점심.
셋째, 저녁입니다. <laughs> 간단하죠? 사실 이렇게 하면 간단해요. 다이어트 빡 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목표는 그렇게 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알고 가는 기초대사량이에요. 많이 들어는 보셨을 거잖아요. 모든 분들께서 워낙 많이 나오니까.
그럼요. 네.
근데 살이 찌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사실 간단해요.
음.
우리가 하루에 먹는 섭취 칼로리가 우리가 쓰는 소비 칼로리보다 높으면 당연히 남는 게 살로 가겠죠.
양, 칼로리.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찌는 거고요. 기초대사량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로 우리가 하루 종일 누워서 진짜 숨만 쉬어도 우리 몸에서 생존을 위해서 쓰는 에너지예요.
음.
그게 기초대사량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를 시키는 거기에 들어간 열량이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일정해요. 이건 변화가 없어요.
어.
그 다음이 그 활동 소비량이죠.
음.
이거는 뭐 하루가 우리가 일을 하고 움직이고 혹은 거기에 운동을 하고, 사실 가장 비율이 높은 거는 기초대사량이에요.
네. 어.
기초대사량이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 기초대사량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느냐를 생각해보면, 기초대사량은 여러분 제지방량이라는 거에 의해서 좌지우지가 돼요.
어. 음. 제지방, 체지방이 아니라 제지방량.
제지방량. 이게 이거 제지방량. 여기서 제는 이제 지방을 제외한.
제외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제지방량에서 임의로 조절할 수 있는 거는 근육밖에 없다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항상 먼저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근육 운동이 중요하다. 다이어트에 있어서 근육을 늘려야 기초대사량이 늘어나고, 그래야 하루에 우리가 쓰는 소비 칼로리가 늘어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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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여기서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다이어트를 극단적으로 여성분들께서 이제 그렇게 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진짜 안 먹어서 빼는 거예요.
안 먹어서.
정말로 1, 2주 뒤에 뭐 행사가 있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 정말로 1, 2주 동안 진짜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근데 실제로 빠지죠.
빠지죠. 안 먹으면 빠지죠.
빠지긴 하죠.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근육도 같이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육이 빠져버리면은 기초대사량이 당연히 또 줄어들겠죠.
음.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또 조금만 먹게 되면 다시 더 크게 원상복구가 되는 거예요.
다시 원상복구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원래 60kg 했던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초대사량이랑 뭐 그보다 더 몸무게가 더 있던 사람이 급격하게 단식으로 살을 빼서 같은 무게가 됐다 하더라도 이미 기초대사량이 급하게 뺀 사람이 더 떨어져 있어요.
네. 음, 음. 음.
연구 결과가. 그렇기 때문에 굶는 다이어트는 최대한 이제 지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죠. 음. 음.
두 번째로 우리가 짚고 가면 좋은 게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인슐린 저항성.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 이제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이제 몸에 들어가서 소화가 되고, 그럼 포도당이 나오고, 그러면 포도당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서 혈당을 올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이게 혈당이란 말이 혈액 속에 있는 당이니까.
네.
그러면 혈액 속에 이제 혈당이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췌장에서는 인슐린이라는 물질을 내보내죠. 이걸 내보낸 이유가 혈당이 너무 올라갔으니까 이제 다시 이 높아진 포도당을 세포 속으로 이제 당을 다시 들어가게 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 엄청 복잡한 시스템이지만.
네. 네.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이 인슐린이 아무리 나와서 얘들한테 제발 좀 들어가라고 해도 응답을 안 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럼 혈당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췌장에서 인슐린을 계속 내겠죠. 이게 아 이거 큰일 났다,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네. 네.
그런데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은 결국 이제 우리 몸은 이렇게 무리를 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네네네.
이렇게 이 상태가 지속이 되면 될수록 췌장이 망가진다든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아.
당뇨병이 오죠.
아, 네, 그럼요.
또 비만이 올라오게 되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는 원인도 비만과 과식과 뭐 음주라든지 이런 것들이죠.
네. 음, 음,
이게 되게 악순환인 거죠, 사실은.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 뭔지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높아지는 원인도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중요한 건 어떻게 낮추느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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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잡고 가야 될 필요한 개념이 또 한 개 나옵니다.
네.
아, 되게 <laughs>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 GI 지수라는 게 또 나옵니다.
GI 지수.
GI 지수.
네.
GI 지수는 영어로 하자면 glycemic index라고 해서 포도당이 이제 몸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빨리 이제 혈당을 올리게 되는지를 수치화한 건데요.
음, 음,
우리가 포도당을 직접 먹었을 때의 수치를 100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은. 예, 포도당, 예.
포도당이라는 걸 먹었을 때.
어느 정도가 GI 지수가 높냐, 낮냐를 보통 70 정도를 기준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왜 GI 지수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GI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네.
그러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에서 어떻게 하느냐, 인슐린은 놀래가지고 급격하게 나와요.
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인슐린이 갑자기 많이 나왔으니까 혈당이 또 급격하게 떨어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급격하게 떨어지면 우리 몸이 어떻게 되냐면 다시 단 음식을 찾게 됩니다. 이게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아, 음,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아, 이거 지금 에너지가 없다.
음, 음, 음,
빨리 너 단 음식을 빨리 먹어야 돼. 그 공복이 또 급격하게 오게 되고.
음,
그러나 실제로 우리 몸에는 지금 소화가 안 된 상태예요.
아,
에너지가 이미 넘쳐 있는데 또 허기를 느끼고 우리가 또 먹게 되는.
네.
일상생활에서 예를 들면은 밥을 먹고 나왔는데 이제 간식으로 케이크를 또 먹는다든지 카라멜 마끼아또를 입가심을 한다든지, 이런 행위가 이제 이 GI 지수를 높은 음식이 계속 들어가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행위죠.
그렇죠. 네. 네. 어, 음, 그런 분들이 이제 먹어도 배고프다는 분들.
그렇죠.
<laughs> 네.
예, 이게 이유가 있었던 거죠. 이게 자기가 나는 먹어도 금방 배가 고파지는 체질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뭘 먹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아, 음,
그리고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네. 음,
왜냐면 빨리 천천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인슐린 농도가 굉장히 적정한 상태에서 유지가 되겠죠.
음, 음,
천천히 올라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급격한 혈당의 변화 없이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GI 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는 게 좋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GI 지수가 높은 음식은 뭐고 낮은 음식은 무엇이냐?
음,
이제 GI 지수 높은 음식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 머리에 떠오른 가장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빵, 떡, 케이크, 단 거, 맛있는 거.
빵, 떡, 단 거 주로,
GI 지수 낮은 거는 이제 대충 그러면 감이 오시겠죠?
건강한 음식, <laughs> 건강 맛없고,
건강하고 맛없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게 하는 고구마.
고구마.
그리고 뭐 이제 여기 뭐 재미로 말씀드리자면 이제 다이어트 때 감자를 주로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감자는 여러분 GI 지수가 70 이상 높은 음식입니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도 이제 고구마, 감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고구마는 이제 GI 지수가 낮고 감자는 GI 지수가 높은데 칼로리는 또 고구마가 더 높고, 맞죠?
그렇죠. 하지만 칼로리가 조금 더 높더라도 GI 지수가 낮은 음식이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거죠.
같은 양이. 훨씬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고구마가.
그렇죠.
네.
하지만 고구마도 맛있잖아요, 되게. <laughs> 평생 먹을 수 있겠다, <laughs> 고구마는.
아, 진짜요?
물론 닭가슴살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진짜 피해야 되는 음식, 액상과당입니다.
액상 과당.
네, 액상과당. 액상과당은 이제 음료수에 보통 많이 들어있잖아요.
아메리카노에 시럽 빼고 주세요.
그렇죠. <laughs> 액상과당.
네.
보통 음료수나 그런데 단맛을 내기 위해서 이제 이 과일의 과당하고는 다른 거죠, 이게. 이 액상과당에서 있는 과당은 몸에 들어가면 에너지화 되지 않고 그냥 바로 지방으로 가서 지방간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액상과당만은 여러분 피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이 이제 간식은 좋지 않습니다. 식사 사이에 간식을 넣게 되면 혈당이 이제 겨우 인슐린이 나와서 이제 겨우 불을 다 껐는데 누가 갑자기 다시 불을 또 던진 거예요. 이제.
불씨를 또 누가 던졌네요.
또 던진 거죠.
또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그 간식이 또 만약에 치즈케이크였다, 티라미수였다든지 <laughs> 그러면 이거는 불씨 정도가 아닌 거죠.
케이크. 그렇죠.
이거는 이제 갑자기 LPG 가스통 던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먼저 짚고 가시면 좋겠다 하고 생각했던 게 첫 번째가 기초대사량, 두 번째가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세 번째가 GI 지수 이해하기 정도로 일단 이 정도만 일단 먼저 짚고 가시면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다음에 유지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초대사량, 인슐린 저항성.
왜냐면 이제 알고 먹는 거랑 모르고 먹는 건 차이가 나니까요.
네.
아무래도 다이어트 기본 원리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다이어트 보조제에 대해서, <laughs> 보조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어트 보조제.
제가 이 말을 할 날이 올 줄은 몰랐지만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오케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